오늘 수업은 뉴스를 보는 것으로 시작해볼까?
교통 전문가 이차선 박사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교통 전문가 이차선 박사입니다.
박사님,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어린이들은 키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 데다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므로 운전자는 속도를 충분히 낮추고 이렇게 긴장하면서 주위를 살피며 지나가야 합니다. 또한 어린이들 역시 갑자기 도로로 뛰어나가지 말고 손을 들고 왼쪽, 오른쪽을 살핀 다음 차가 없을 때 안전하게 길을 건너야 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알시카가 급발진을 해서.
거 봐요! 항상 주의하라니까요.
언니, 오랜만에 영화도 보고 쇼핑도 하니까 좋다. 그치?
그러게, 나쁜 짓 안 하고 평범하게 사는 것도 할만하네.
언니, 빨간불!
괜찮아. 차도 안 오는데 뭘. 그리고 언제부터 우리가 법을 지켰다고.
거기 가시는 두 여성분 무단횡단입니다. 거기 서세요.
어? 응? 도망쳐.
아니, 이 사람들이?
요새 무단 횡단하거나 신호를 안 지키는 사람들이 늘었다면서요?
예. 그래서 위반한 사람들은 범칙금도 물리고 저렇게 특별 교육까지 시키고 있습니다.
응? 도대체 당신이랑 타니가 왜 여기 있는 거야?
아, 그게 스마트폰 보면서 횡단보도 건너다 그만 빨간불인 줄 모르고.
뭐라고? 스마트폰 보면서 걷는 게 얼마나 위험한데. 응? 너는?
장군이가 차 안 오면 괜찮다고 빨간불에 건너자고 해서.
죄송해요. 저희 엄마는 항상 그러시거든요.
에휴, 진짜 어른이나 애나. 좋아, 지금부터 저 차산 경위가 특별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. 제가 하라는 대로 따라합니다.
길을 건널 땐 횡단보도 전에 멈춘 다음 좌우를 살핍니다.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면 차가 완전히 멈춘 것을 확인한 후 차가 오는 쪽을 보며 걸어갑니다. 중앙선을 넘으면서 반대편에서 오는 차를 보며 건너는데 이때 뛰지 않도록 합니다. 뛰면 나도 차를 보기 어렵고 운전자도 나를 보기가 어렵습니다. 잘했습니다.
우리 어린이들 손 들고 길 건너세요. 어린이들 정지.
우와, 신난다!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! <laughs> 이거 너무 빠른데?
지금이야, 날 안아.
너무 재밌어서 욕심을 부렸어.
아, 미안. 신나게 타느라 깜빡했어.
앞으로 자전거는 안전한 곳에서만 타겠다고.
알았어, 약속할게. 엄마, 빨리 건너요.
잠깐. 오늘 배운 거 있잖아.
아, 맞아. 신호등이 초록불로 변했다고 막 건너가면 안 되지.
일단 횡단보도 앞에 멈춰서서 차가 오는지 좌우를 살핀 다음 차가 완전히 정지한 것을 확인하고
손을 들고 차가 오는 쪽을 보며 걸어간다. 반대편도 꼼꼼하게 봐주면서 횡단보도를 건넌다.
<laughs> 이때 뛰지 말고 걸어갈 것.
우리 친구들도 길 건널 때는 이렇게 하기로 약속.
약속.
사고는 모두에게 불행, 사고 없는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이지은 기자였습니다.